요즘 넷플릭스 K-팝 데몬 헌터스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상장사 중 제작에 직접 참여한 종목은 단 한 곳도 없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주식시장은 비슷한 소재나 분위기만으로도 종목을 엮어 올립니다. 우리는 이를 테마주라 부르죠. 오늘은 케데헌 이슈를 타고 급등을 준비 중인 한 종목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 장 매매 잘 하셨나요? 요즘 장이 정말로 재미가 없죠? 그럴 때일수록 차트킹의 종목에 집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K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열풍입니다. K-팝 데몬 헌터스라는 애니메이션이 전 세계 흥행을 하면서 영상 속에 나온 모든 것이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김밥이었죠. 제가 K-팝 데몬 헌터스 열풍으로 전 세계가 김밥 대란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을 말씀드리면서 우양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 오늘 초급등 흐름이 나왔는데요. 이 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라고 말씀드렸고 실제 어디서 매수했으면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랑 이렇게 매일 하는 복기가 여러분들 주식 실력 향상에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종목은 이러한 긴 박스권을 만들고 움직이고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 종목은 현재 이런 박스권 하단부로 내려와서 이번에 다시 상승 흐름으로 전환이 된 건데요. 하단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상단을 구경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거래 대금도 나오면서 힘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눌림 조정 구간이 들어온다면 이런 저점은 좋은 매수 자리가 되겠고요. 저점에서 미리 매수를 해놓으시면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눌림 조정 구간을 한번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장대 양봉이 나오고 하루 쉴 때 소개를 해드렸고요. 눌림 조정 구간이 나오면 저점에서 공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 종목 눌림 조정 구간이 나왔고 바로 오늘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는데요. 이런 저점에서 공략을 하셨다면 하루 만에 무려 18% 이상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셨을 겁니다. 자, 이 종목은 깊은 눌림이 아닌 얕은 눌림을 주고 갔는데요. 그만큼 매수세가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 시총이 700억대인데 거래대금이 이날 상한가는 1,500억대가 터졌고 계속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연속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이러한 고점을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지지를 받고 현재 상승을 해주었는데요. 자, 이런 흐름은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 조정 상승으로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앞으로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오늘 올랐다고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이런 눌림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겠고요. 한 번 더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계속 집중을 해서 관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미 올랐던 종목도 한 번 더 올라간다고 말씀드린 이후에 강력하게 올라간 종목들이 대부분이죠. 자, 이 종목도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니까요. 꼭 공략을 해보시고요. 자, 앞으로 이 종목 급등을 할 건데 급등 전 하루나 이틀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미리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직접 타점을 드리는 타점방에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타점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선착순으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실 분들은 서둘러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 관련주입니다. 줄여서 케데헌이라고 하겠습니다. 케데헌은 연속 7주 top 10에 현재 올라가 있고요. OST가 빌보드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자, 골든이란 노래가 다음 주 빌보드 1위를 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왔습니다. 엄청난 열풍인 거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관련주를 찾느라 바쁘지만 현실은 국내에 상장된 진짜 관련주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작품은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이 만들었고요. 유통은 넷플릭스에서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한동안 케데헌 관련주라고 해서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해주었는데요. 그렇게 올라가는 것들은 말 그대로 테마주인 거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스튜디오 미르라는 종목도 케데헌 관련주로 계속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온 종목인데요. 케데헌과는 1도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혀 관계없다고 볼 수도 없고요. 왜냐하면 스튜디오 미르라는 회사도 동일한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케데헌이 성공을 했다면 나중에 스튜디오 미르가 만든 애니메이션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런데 스튜디오 미르라는 회사 보기보다 짱짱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런 회사들과 현재 협업 중에 있는데요. 자, 일단 데빌 메이 크라이라는 작품으로 전 세계 top 10에 들었고요. 현재 시즌2도 공식 확정되었습니다. 이 시즌2가 케데헌처럼 대박을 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엑스맨 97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일정은 더 빵빵합니다. 바로 마블 애니메이션과 제작 계약을 맺었는데요. 맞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마블입니다. 그 제작 기간이 2028년도까지 이어지고 있고 이와 더불어 아바타 극장판도 현재 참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향후 3년 이상은 매출 파이프라인이 이미 쫙 깔려있다는 뜻이죠. 스튜디오 미르는 마블, 위쳐, DMC 등 메이저가 재의뢰하는 검증된 글로벌 IP 제작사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과거에는 넷플릭스만 편중되어 있었는데요. 현재는 디즈니라든지 파라마운트로 폭이 넓어졌습니다. 저는 스튜디오 미르가 케데헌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을 뿐이지 그 자체적으로 기술력이라든지 제작 능력이 앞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들어온 수급이 단순 테마로서의 기대감보다는 앞으로의 성장성 때문에 들어온 것이겠다라는 판단도 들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일봉인데요. 과거 무상증자 이슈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온 다음에 그 뒤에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2023년도에 만들었던 저점을 깼다가 최근에 그 저점을 다시 위로 올라왔는데요.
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변동성과 거래대금이 연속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런 거래대금은 매집 아니면 매도인데요. 바닥권에서 매도를 하는 경우는 회사가 부도 위기에 처해서 대주주가 자전거래를 통해서 팔 수 있는 물량을 판 다음에 하락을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매집으로 해석을 하죠. 자, 이 기업 작년에 적자를 보긴 했으나 망가질 정도의 적자는 아니고요. 부채 비율이 낮고 유보율은 무려 1000%대나 됩니다. 현금을 엄청 쌓아두고 있는 기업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바닥권에서 일어난 변동성과 거래량은 매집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그런데 보세요. 연속적으로 엄청나게 변동성을 보이면서 거래 대금이 터졌습니다. 이는 강력한 매집이 진행이 되었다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매집이 마무리가 된다면 결국은 주가를 들어 올리겠죠. 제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자, 이 종목 그동안 이렇게 돌파를 시도를 하려고 했던 이러한 가격대를 다시금 돌파를 하려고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의 움직임은 현재 구간에서 바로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한 번 더 접었다가 그 다음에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한 번 더 접었다가 그 다음 돌파하거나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실전에서 세 번째 돌파보다는 네 번째 돌파 때 올라갈 확률이 높고 다섯 번째나 여섯 번째 돌파는 훨씬 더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는 네 번째 돌파죠. 자, 네 번째 돌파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접근을 해볼 수 있겠고요. 매수를 하셔서 돌파를 하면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을 챙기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서 휩소 흐름이 나온 다음에 다시금 눌림이 나온다면 그 다음 돌파는 훨씬 더 확률이 올라가는 돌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눌림 때 좀 더 저점에서 공략을 해보시고요. 딱 손실 안 보고 정확한 타점에서 잡고 싶다고 하신 분들은 이러한 다섯 번째 돌파나 여섯 번째 돌파 시도할 때 그 순간 잘 보고 계셨다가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려도 정확한 타점에서 잡지 않거나 그 타점에서 보고 있지 않으면 수익을 내기가 힘듭니다. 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 채널에서는 타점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타점방은 제가 개인 과외하듯 시장 상황을 읽어드리고 타점까지 잡아드리는 공간인데요. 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호가가 망가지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소수만 모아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급등 직전 하루나 이틀 전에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타점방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